안녕하세요. 고등영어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의 문장 구조 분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1에서 영어를 공부하면 이 고1은 대부분 단어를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있어 버리면 해석이 된단 말이지. 그런데 고2가 올라가면서 문장이 되게 복잡하고 되게 길어지는 거야. 그때부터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되고 다시 말해서 구문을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고3이 올라왔어. 그럼 고3은 이 구문 분석이 되어도 해석을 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른다는 게 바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런데 고3이 돼서도 아직도 고2에서 해야 할 구문 분석법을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서 오늘은 이 부분을 정리할 거야. 자, 구문 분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문장의 구조를 분석하는 건데, 자, 그럼 왜 이렇게 문장 구조를 분석해야 되냐면 우리가 문장이 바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눈에 딱 보여버리면 해석이 쉽단 말이야. 그런데 이게 눈에 안 보일 수가 있어. 주어하고 동사, 동사하고 목적어 사이에 뭔가 막 끼어들어 가지고 문장이 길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학생들이 어려워해. 우리가 중학교 때 이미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총 몇 개 있다 그랬지? 5가지가 있다 그랬어. 그래서 뭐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 이게 배우잖아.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만 있으면 1형식이고요. 이래가지고 다 배웠단 말이야. 그런데 문장이 그렇게 생각보다 짧지가 않아. 그래서 이 부분, 길어진 문장을 해석하는 연습을 할 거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그러면 도대체 왜 문장이 길어질까요? 이게 궁금하지? 왜 문장이 길어질까? 바로 이게 궁금하다는 거야. 그러면 그 이유는 두 가지야. 첫 번째는 접속사라는 거지. 접속사가 뭐야? 문장하고 문장을 이어주는 거야. 그러면 이 사이에 접속사가 들어가서 계속해서 문장은 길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접속사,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그러면 문장이 끝도 없이 길어질 수가 있겠지. 두 번째는 수식이야. 우리가 이미 알듯이 이 주어하고 동사 사이가 멀리 있어버리면 이 주어를 수식하는 문장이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지. 그리고 수식하면 대표적으로 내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 관계대명사가 있어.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 앞에 뭐가 있지? 명사가 있고 명사를 뒤에서 이렇게 수식한다라고 배웠잖아. 그러면서 문장이 끝도 없이 길어지는 거지. 그래서 주로 접속사와 수식에 대해서 오늘을 공부를 하면서 동시에 어떻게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되는지를 알아볼 거야. 자, 그러면 문장이 왜 길어지는지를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러면 내가 이제 문장을 다 파악했어. 그런데 이 문장을 파악하는 이유가 뭘 것 같니? 그렇지. 결국은 해석이야. 우리가 해석을 하기 위해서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거야. 이 구조를 파악하지 못해버리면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몰라버려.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단어들만 모아가지고 이 단어, 이 단어를 연결하고 있어. 아무 의미 없이.
자기 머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A라는 단어와 B라는 단어를 연결시키고 있다는 거야. 이게 문제야. 이 단어들이 문장 속에 들어가서 무슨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역할들이 모여가지고 이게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건데 그러한 거를 몰라버리면 해석이 엉망진창이 돼. 그치? 고3 같은 경우는 해석이 돼도 문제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해석이 되는 과정을 이미 끝을 마쳐야지 고3 영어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지금 너희가 문장 구조를 분석하면서 되게 문장이 되게 지저분해질 거야. 봐봐. 하나의 문장이 나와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 문장에다 누가 주어고 동사고 수식이 있으면서 막 이런 걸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겠지. 그런데 혹시라도 구문 분석, 문장 구조 분석이 안 되는 학생들은 반드시 이 과정을 거쳐야 해. 그래야 해석이 되지. 이게 지금 되면 나중에 이거를 굳이 문장 구조를 이렇게 쓰지 않더라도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그 문장 구조가 눈에 보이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얘를 쓰면서 공부하는 연습을 꼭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게 되면 문장 구조가 보이고 문장 구조가 보이면 해석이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해석이 돼버리면 이제부터 뭘 생각하면 되는 거야? 도대체 무슨 이야기지라고 생각하는 연습을 할 거라고. 그래서 이 과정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부분이 바로 구문 분석이야. 그래서 오늘은 구문 분석을 한번 정복해 보는 게 목적이야. 자, 그래서 몇 가지 한번 정리를 해줄게. 자, 그래서 지금 설명하고자 한 게 바로 뭐냐면 필기법이야. 그러면 내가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으면 그 문장에다가 어떻게 표시를 해야 되냐 이거지. 자, 일단은 문장 구조의 파악이 첫 번째가 뭐냐면 문장의 기본 구조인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먼저 파악하고 그거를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제부터는 주어를 S로 쓸 거야. 자, 동사를 V로 쓸 거야. 목적어를 O로 쓸 거야. 보어를 C로 쓸 거야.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은 주어 동사를 파악하는 게 1단계야. 뒤에 목적어가 보이면 목적어를 표시하고 보어가 있으면 보어를 표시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 접속사가 있어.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가 있는데 이 접속사는 세모로 표시할 거야. 그러면 봐보자. 주어하고 동사가 있고 주어하고 동사가 있어. 그러면 그 사이에 뭘 표시하라고? 세모로 접속사가 되는 부분을 표시를 해줘야 한다는 거지. 얘는 끝도 없이 길어질 수 있다고 했지 아까. 그래서 이 부분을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접속사 중에서 우리가 상관 접속사라고 혹시 알고 있을까? 상관 접속사. 자, 얘는 뭐냐면 짝을 지어 있는 접속사를 말해. 자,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우리가 either A or B 얘 혹시 알고 있을까? A 또는 B 둘 중 하나를 말하겠지. 또는 both A and B 이것도 알고 있지. A, B 둘 다 이렇게가 있고 그 다음에 not only 정말 유명하지. Not only A but also 해서 얘는 A뿐만 아니라 B도 또는 not A but B 이렇게.
이게 있어버리면 얘를 동그라미로 연결시킬 거야. Either A or B, both A and B, not only A but also, not A but B 이런 식으로. 이걸 왜 하냐면 고등학교 영어 중에서 문장이 엄청 길어. 그래가지고 여기에 not이 있잖아. 세 줄 뒤에 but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지 알아야 돼. 왜냐하면 나중에 이걸 몰라버리면 해석이 이상하게 되거든. 이걸 알아둬야 된다는 거지. 이거 이외에 하나 더 알아둘 게 뭐냐면 so that 있지. So that도 동시에 알아주면 좋겠어. 그 다음 네 번째는 병렬 구조야. 병렬 구조라고 혹시 알고 있지? 이 병렬 구조라는 것은 and라던가 but이라던가 or를 사이에 두고 앞과 뒤에 문장이 연결돼 있어. 만약에 주어가 병렬 구조 연결돼 있으면 어떻게 했니? 주어 1 and 주어 2 이렇게 표시할 거야. 동사가 연결돼 있으면 V1 and V2 이런 식으로. 나머지 만약에 to 부정사가 연결돼 있다 그러면 얘는 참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밑줄 긋고 첫 번째 and 두 번째. 당연히 and but or는 세모로 표시하겠지. 그래서 얘를 연결시키는 연습을 할 거야. 그리고 다섯 번째, 연결사들이 보일 거야. 이 연결사 문제는 지금 이제 안 나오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 이 연결사를 지금 표시를 해둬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순서 문제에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으니까 연결사 같은 거, 예를 들면 뭐가 있지? However 같은 연결사 같은 경우는 네모로 표시할 거야. 그래서 눈에 보이겠지. 그 다음 여섯 번째, 우리가 동사의 ed 형태 가지고 있는 게 있지. 얘 같은 경우는 동사일 수도 있고 과거 분사일 수도 있어. 동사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로 표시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안 중요한데 가끔 얘가 과거 분사할 때는 되게 중요해. 그래서 얘는 pp로 표시할 거야. 그래서 과거 분사는 수식을 하겠지. 뭔가를 이렇게 표시할 거고, 그 다음 일곱 번째, 수식이 있어. 수식은 앞에 있는 이 명사를 수식하는 게 대표적인 건데 관계대명사 있지. 관계대명사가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 우리가 분사라고 해서 동사의 ing인 현재 분사, 동사의 ed인 과거 분사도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어. 그래서 수식 표시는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알겠지? 바로 이게 뭐냐면 이 필기하는 방법이야. 이 필기법을 기준으로 해서 실제로 문장 구조 분석을 한번 해볼 거야. 자, 여기를 보면 실제로 수능특강 54쪽에 나와 있는 지문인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 지금 내가 색깔로 표시해뒀지, 이게 하나의 문장이고 요 초록색도 하나의 문장이고 빨간색도 하나의 문장이야. 학생들이 두 줄? 이때부터 되게 어려워해. 심지어 세 줄을 넘겼단 말이야. 그래버리면 도대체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해놨단 말이야. 방금 했던 것처럼 제일 처음에 뭐야? 주어하고 동사를 표시하고 until 접속사, 주어, 수식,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보이지? 중간에 이렇게 가로친 부분은 문장 구조에 영향을 안 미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접속사 뒤에는 주어하고 동사가 나와야 해. 하지만 이런 게 끼어 들어갔잖아. 컴마, 컴마 해가지고. 그래서 이 괄호 같은 경우는 굳이 이 문장에서 별로 필요하지 않는 거고 이게 있음으로 해가지고 문장 구조가 자꾸 가려진단 말이야. 그런 부분을 지금 괄호로 표시한 거지. 보이지? 주어, 동사, 접속사. 여기 보이니? 주어 첫 번째 and 주어 두 번째야. 주어와 주어가 병렬 구조로 연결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엄청 길지, 주어가. 이 주어 하는 것과 이 주어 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지. 자, 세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when이라고 하는 접속사로 문장이 시작됐어. 그러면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구조가 되겠지. 일단은 요 세 가지 지문을 분석하는 연습만 오늘 할게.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를 찾았잖아. 그러면 주어가 동사합니다. until 뜻이 뭐야? 뭐뭐 할 때까지겠지. 얘는 이렇게 가로쳤으니까 얘는 일단 빼고 해석을 해봐. 주어는 동사했습니다. 뭐 할 때까지? 이 주어가 동사할 때까지. 그리고 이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그러면 문장 구조가 보이겠어? 자, 토마스 에디슨이 실패를 했습니다. 뭐 할 때까지요? 해결책이요. 그의 머리를 칠 때까지요. 그를 칠 때까지요. 그리고 나서 그는요, transform, 바꾸었대요, 세상을. 이렇게 해버리면 문장이 엄청 쉽잖아. 그런데 중간중간에 이게 들어가고 수식이 들어가고 또 이게 들어갔어. 그러니까 문장이 엄청 복잡해지는 거야. 자, 두 번째 것도 봐봐. 얘도 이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그지? 또다시 이 주어하고 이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혁명을. 근데 어떤 혁명이냐면 뒤에서 수식하는 혁명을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목적어가 되겠지. 그래서 이 두 개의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이 목적어를. 어떤 목적어? that절 이하하는 목적어를. 이게 문장 구조야. 알겠지? 그래서 봐봐. 1번하고 2번을 문장 구조만 빼가지고 이렇게 적어 놓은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주어가 동사할 때까지. 그리고 주어는 동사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주어는 동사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그리고 이 주어하고 이 주어가 동사했습니다. 이 목적어를 뒤에 거 하는 목적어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문장 구조를 파악하면 해석이 부드러워져. 그런데 자꾸자꾸 이걸 파악하지 않고 그대로 해석하다 보면은 중간에 막힌단 말이야. 그래서 이 연습을 좀 해줘야 돼. 자, 이것도 한번 봐볼까? 세 번째, when으로 시작했지. 접속사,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시작되는 거야. 그러면 마더 테레사가 선택을 했을 때, 컴마, 사람들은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문장의 큰 구조가. 자, 그러면 다시 여기에 뭐가 없는 거야? 아, 뒤에 이 목적어를 선택했대. 근데 어떤 목적어냐면 이러한 목적어를. 수식이야, 수식. 이렇게 동사의 ing, 아까 뭐라 했지? 현재 분사야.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야. 그래서 이러한 구조를 갖는 거지. In order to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뜻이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요. 그랬을 때 사람들은요 생각을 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그녀가 미쳤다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문장 구조 보이니? 자, 3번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를 단순화시켜 가지고 문장 구조만을 볼 수 있게끔 정리해 놓은 거야. 그러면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했을 때, 근데 어떤 목적어요? 이 동사의 ing를 하는 목적어를요 했을 때 뭐 하려고요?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걸 하기 위해서 동사하는 목적어를 하려고 했을 때 그 주어는 동사했습니다. that절 이하를 이렇게 되는 거지, 문장 구조가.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굉장히 문장 구조가 잘 보인다는 거야. 이해하겠지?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 연하게 표시된 부분을 먼저 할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봐봐. 이게 주어야. 그리고 동사 두 개가 어떻게 연결돼 있어? and를 가지고 연결돼 있지. 결국 동사와 동사가 병렬 구조로 지금 연결돼 있는 구조야. 그래서 주어, 동사 첫 번째 and 동사 두 번째 표시를 하니까 되게 문장 구조가 잘 보이잖아. 이 주어가 동사 했습니다. 그리고 동사 했습니다. 그리고 쭉 하다가 어떻게 됐어? 여기도 interest라고 하는 이 명사 뒤에 동사의 ing인 현재 분사가 얘를 꾸며주고 있단 말이야. 수식이야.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라고 표시한 거지. 마지막도 마찬가지 not A but B 구조란 말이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표시해놓고 보니까 A가 아니라 B, 이것이 아니라 이거입니다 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not은 읽지 않는 게 더 나아. 헷갈리니까. 이게 이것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이지. 알겠지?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보면은 읽어야 할 부분하고 읽지 말아야 할 부분을 내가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문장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필기를 해야 되는지 필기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 이제 이것도 여러 번 연습을 해야지 눈에 보이고 이것들을 자꾸자꾸 연습해야지 내 것이 되는 거야. 항상 내가 강조하는 게 있지. 이거는 선생님이 나름대로 알려주는 선생님의 방법일 뿐이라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방법.
을 만들어라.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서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런데 역시 나는 이 구문 분석을 잘하고 싶은데 구문 분석 방법을 모르겠습니다는 학생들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은 거니까 조금이라도 학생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공부할 때 문장 구조가 너무 어려워서 해석이 안 됩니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조금이나마 자신감을 갖고 문장 구조를 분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아까도 설명을 했지. 자, 얘를 봐봐. 얘는 내가 지금 문장 구조를 분석하고 나니까 되게 문장이 지저분한 걸 보이잖아. 그지? 그런데 이 문장 구조 분석이 안 되는 학생들은 억지로라도 이렇게 쓰는 연습을 좀 해줘야 돼. 알겠지? 나중에는 이게 싹 사라져도 드디어 네 눈에 문장 구조가 보일 거야. 그 정도가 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이걸 써가지고 문장 구조를 어떻게든 분석하려고 얘를 써봐야 돼. 그래야지 이게 뭐라겠어? 너의 것이 되는 거라고. 저번에도 설명했어. 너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선생님은 너에게 방법을 알려주는 것 뿐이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방법을 알려줄 뿐이고 이거는 선생님의 방법이라는 거야. 너의 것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이 도움을 받지 않고도 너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걸 하기 전까지는 어떻게든 이 방식을 이용해가지고 너희가 문장 구조를 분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공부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선생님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자꾸 이게 포기하려는 학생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나는 안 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려고 하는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런 학생들에게 선생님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 이건 항상 선생님이 하는 바람이야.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뭔가 하려고 하는 의지는 있지만 안 되는 학생들 되게 많잖아. 그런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뭔가 한번 해볼까? 라고 하는 그러한 의지가 생겼으면 좋겠어. 알겠지? 그러니까 학생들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는 거. 자꾸자꾸 학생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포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 되거든. 뭔가 될 것 같으면서 이게 손에 안 잡힌 게 되게 많아. 그래서 실패를 많이 한단 말이야. 방법을 모르겠고 해도 실력도 안 오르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항상 뭐지? 포기하지 마세요 라는 거. 이거 말 꼭 하고 싶고, 오늘도 항상 말하지만 정말 재미있는 영상들 많겠지만 공부하라는 이 영상을 <laughs> 봐준 거 너무 고마워. 오늘도 학생들 모두에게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고, 안녕.
There's not a single day that passes without you on my mind. Not even one minute can end up before you come.